아, 이거 원래 우리끼리 이렇게 뒤로 넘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아, 그 감성인데.
아,
이, 이름 쓰세요. 이름. 이름.
얘들아, 다들 그 저기 뭐야, 컴사 챙겼지?
수험번호.
시작.
아, 이거는 근데 맞출 수 있어.
근데 너무 어려워요.
아, 여기 자꾸 컨닝해요, 옆에서. 모르겠어.
선생님 옆에서 컨닝해요. 옆에서 컨닝해요. 아유, 쉽네.
내야 돼.
몰라.
어? 일 교시 끝난 거야?
여기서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빠르죠, 저희?
아니, 이 뭐가 이렇게 두꺼워, 이 교시는?
두 장, 두 장.
스트레스 받아.
선생님, 제가 없었을 때 일도 있는데 이거는 저 <laughs> 어떻게 맞추죠?
오 번이죠. 맞나? 내가 세 번 했나?
근데 모의고사 원래 이렇게 토의하면서 푸는 거 맞지?
오픈북이래,
오픈북 테스트. 여기 답이 없는데?
어? 소름.
어?
내가 보... 아, 일단 이렇게 써. 나는 나도.
난 십구로 할래.
응?
아, 보지 마.
아, 나도 알려줘.
아, 보지 마.
지금 몇 년도예요?
이십오 년.
아, 보지 말라고. 아, 선생님 얘 좀 봐요.
우리 이십일 년도에 들어왔는데?
삼 번에 저희가 이게 오류가 있어가지고.
용환이 형 말로 해주지 않아도 돼. 그냥 좀 크게 정답을 적어도 내가 알아서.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진짜 유치하다.
질문이 있습니다. 작품의 수라는 게 오로지 그냥 시 낭독하는 그것만 말하는 건가요? 아니면 윤동주 시로 만들어진 노래까지 포함하는 건가요?
지금 허를 찔렀어.
허를 찔렀어. 이거 이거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낭독으로 돼 있는 것만 시 작품 수에 포함이 되는 건지 아니면 윤동주의 시로 만든 노래까지 포함이 되는 건지.
뭔데 뭔데 나도 알려줘. 아.
음.
둘 다 적어서 정답이 있으면 정답이래.
그 정답을 해드릴게요.
근데 둘 다 모르는데?
어차피 중요하지 않았네?
일곱 개, 열한 개.
미치겠다. 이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힌트 쓰겠습니다. 몇 자릿수인지만 <laughs> 알려주세요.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네 자리가 골고루 있어요.
어? 니을이 세 자리야.
니은이 세 자리.
그럼 기역이 한 자리다.
기역이 한 자리네. 이거 우리 내기 할래?
가까운 사람?
자기가 얘기한 거에 오차범위 제일 가까운 사람.
제일 가까운 사람?
제일 가까운 사람.
커피 사기?
커피 사기?
커피 사기?
다섯 명? 어때요?
오차범위?
네.
오차범위보다는 그냥 제일 가까운 사람.
제일 가까운 사람.
아, 제일,
제일 먼 사람. 제일 먼 사람.
먼 사람.
제일 먼 사람.
아, 커피 한 잔 공짜로 먹겠구만.
어떡해! 이십삼 초 남았어!
일곱 개인지 여섯 개인지 여덟 개인지.
나는
난 일곱 개 했어.
나, 칠 같아.
용환이 형 했고.
일 번에 오 번,
Yes.
이 번에 삼 번, 삼 번에 저희가 이게 오류가 있어가지고 어, 뭐야?
Yes. 그쵸?
저희가 다 맞는 걸로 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억울해.
원래 이십일 년도에 해수단원께서 하셨는데
그러니까.
아,
아,
이십 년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사 번에 이 번, 오 번에 정병우.
자, 이거 중요해.
아, 이거 중요해, 이거 중요해, 이거 중요해, 이거 커피야.
리을 삼십일 편.
삼십일?
영화도
커피 사고 싶어서.
아,
와, 멋있다.
그래서 총 합은 이천육백일입니다.
아, 합을
아, 합을 쓰는 거였어?
아! 합은 아무도 안 냈어.
그리고 십일 번은 가위바위보로 해서 한 분이 자신이 적은 걸 읽어주신 거예요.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
어? 오, 제대로 썼네.
교수님, 제가 머리가 나빠 틀린 문제가 많을 듯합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공연 때는 다채로운 연기로 표현해낼 테니 교수님 또 오셔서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윤동주 달을 쏘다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관객분들 사랑합니다.
오, 잘 썼네. 너무 모르는 게 많았다. 반성을 해야게 됐고요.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많이 맞았어, 그래도.
내가 제일 많이 맞았어.
음, 많이 맞았어.
근데 컨닝 되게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아, 진짜?
근데 컨닝 내가 이 사람 거렸는데 이 사람이 더 많이 틀렸어요, 저보다.
근데 컨닝도 실력이야.
맞아.
맞아요. 어, 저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반성을 많이 했고 제 공연 연도가 너무 어, 헷갈렸어요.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저도 반성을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고, 근데 저만 반성해서 될 건 아닌 것 같아요. 출제자도 반성하셔야지.
달을 쏘다.
문제에 오류가 두 개나 있었어.
응, 달을 쏘다.
어, 아무튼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뭐... 네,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 나가서 개막일까지 아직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좀 더 열심히 공부해서 다채로운 연기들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동주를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모르는 것 같아서 반성하게 되고요. 너무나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계기로 공연을 위해서 그리고 좀 더 윤동주와 정병욱과 송몽규와 강철민과 선아 모든 인물들을 위해서 좀 더 공부하는 계기가 됐으면 감사합니다.
리을 삼십일 편.
삼십일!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윤동주 달을 쏘다 모의고사가 끝나고 커피 사기를 하기 위해서 지금 점심시간에 다 같이 카페로 갈 예정입니다. 네, 기환 선배는 오늘 오전 반차라서 없고 태호랑 혜수 선배님이랑 저랑 용환이 형이랑 넷이 가서 용환이 형이 사주는 커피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속보입니다. 용환이 형이 비싼 커피 테라로사를 사준다고 하십니다.
우와.
자유를 찾아 꽃다방으로.
뭐야?
깨알 깨알 공연 홍보.
자, 유튜버 이한수의 앵글입니다.
태호야, 춤 한번 춰줘. <laughs> 오, 테라로사. 여기는 김남일 아저씨가 많이 오십니다.
저쪽에 김남일석이잖아요. 김남일 선수 저 자리.
맞아, 맞아. 전용석, 전용석. 인사 한번 해주세요. 와, 맛있겠다.
빵 진짜 맛있잖아. 이거 진짜 맛있어. 기절해.
음, 우와.
짱 맛, 짱 맛.
고디 크림치즈. 혜수 선배님 픽.
그다음에 저 까블레.
아, 감사합니다.
커피 네 잔에 이만 사천오백 원.
제가
맞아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역시 테라로사.
맛있겠다.
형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빠라바라빠.
잘 먹을게, 동주씨.
잘 먹을게, 동주씨. 바이바이.